습니까? 아침에 함께 예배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아주 술을 좋아하고 세상에서 놀기 좋아하는 사람이 죽게 됐습니다. 죽어가면서 이 사람이 걱정이 됩니다. 나는 틀림없이 지옥에 갈 텐데 라고 걱정하면서 눈을 딱 떠보니까 사도 베드로가 맞이해 주었습니다. 근데 베드로 사도가 묻는 거예요. 너 지옥에 갈래? 천국에 갈래? 아, 이렇게 고마울 때가 어디 있나? 다시 기회가 있구나. 근데 꾀가 생각났습니다. 구경을 먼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요청 드려도 됩니까? 허락을 받아서 먼저 구경 먼저 한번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러니까 그러마. 그래서 먼저 천국에 갔습니다. 그랬더니 온 성도들이 모여서 흰옷 입은 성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경배를 하고 천사들이 함께 있는데 맨 뒷줄에 앉아서 참여를 하는데 그렇게 따분하고 재미가 없고 지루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는 지옥에 좀 구경 좀 시켜달라고 얘기를 했더니 지옥에 갔습니다. 그랬더니 지옥에는 카지노가 있고 술집이 있고 여자들이 많고 왁자지껄하고 평상시 때 자기가 살던 삶하고 너무 비슷한 거예요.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지옥 체질입니다. 지옥으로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이 사람이 허락을 받고 지옥에 딱 떨어졌는데 눈을 딱 떠보니까 갑자기 화산이 터지면서 용암이 분출을 하고 얼마나 뜨거운지 어두컴컴한 깊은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안내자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는 지난번에 왔던 데가 아닌데요? 이 사람이, 이 안내자가 하는 말이, 지난번에 네가 올 때는 관광 비자로 왔고 지금은 영주권을 가지고 왔으니까 틀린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이 사람의 체질은 천국 체질이 아니라 지옥 체질입니다. 우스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지금 사는 그 삶의 모습이 그 마음 상태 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어떤 상태, 어디에 맞는 체질인지. 우리가 어떻게 기독교인이 됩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기독교인이 됩니까? 그렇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을 하고 예수님이 나의 왕이고 나의 중심이고 내 주인이 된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목적으로 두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님이 목적이지 수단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다니지만 그리스도인이 아닌 사람들이 많습니다. 직분하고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자기 인생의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먼저 잘 돼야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중심에 아직 그리스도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내가 목적이고 예수님이 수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신앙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가치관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 인생이 예수님이 처음부터 마지막, 나의 인생의 알파와 오메가가 예수님입니다 하는 그 사람이 신앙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가 달라진 사람인 것입니다. 전에 유익하게 여겨졌던 것들이 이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 사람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 그렇게 소중했던 것들이 예수 믿고 난 다음에는 소중하게 여겨지지 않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행복을 바라보는 행복관이 틀려요. 취미도 틀려져요. 생각도 틀려지는 거예요. 이 가치관이 오리엔테이션 된 뿌리부터 달라진 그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인 것입니다. 가치관이, 성향이 거듭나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기독교인인 것입니다. 아직도 세상이 좋고 아직도 예전 것이 좋아 보인다면 돌아봐야 돼, 점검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자기 마음이 어디로 쏠리고 있는가, 그게 그 사람이에요. 자유로운 상황 속에서 내 관심이 어디로 가는지, 내 마음이 어디로 가는지, 내 취미가 어디로, 어떤 방향으로 내 성향이 움직이는지, 그게 그 사람이에요. 자기의 자기 되면 거기에 있어요. 입맛과 똑같은 것입니다. 된장찌개 좋아하고 김치찌개 좋아하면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한국. 치즈 좋아하고 버터 좋아하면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미국 사람. 카레 좋아하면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인도 사람. 각 나라 사람들마다 고유한 입맛이 있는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예수 믿는 사람이 고유한 입맛이 있습니다. 옛사람에게 속한 것들이 싫어지는 거예요. 점점점. 입맛이 바뀔 때 그러면서 예수님을 얻는 거예요. 버릴 것들은 점점 버리고 가질 것들은 점점 가지는 그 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러한 과정들을 우리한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옛사람의 가치관, 옛날에 좋아하던 것 그거를 다 버리고 있습니다. 7가지를 버리고 있는데요. 5절 말씀 보세요.
뭘 버리고 있냐면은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8일 만에 할례 받았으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언약 백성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방 출신처럼 중간에 개종하고 예수 믿은 사람이 그 기독교, 그 유대교를 믿은 할례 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정통 이스라엘 족속이에요. 이스라엘의 직계 혈통 후손인 거예요. 베냐민 지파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 12지파 중에서 최초로 왕을 배출한 지파. 나중에 이스라엘이 둘로 갈라질 때 유다하고 합해가지고 예루살렘에서 신앙적인 정통성을 지켰던 유력한 지파, 베냐민 지파 사람입니다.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라고 말해요. 두 부모님이 다 히브리인이에요. 피가 이방인이 피가 섞이지 않은 순수한 히브리 말을 하는 사람이에요. 저 헬라파 유대인들은 헬라 문화에 오염됐다고 여기는데 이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이라는 자랑이 있는 거예요. 바리새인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연구하면서 실천하고 경건하게 살기로 다짐하고 사람들로부터 아, 저 사람들은 존경받는 바리새 사람이야 라는 말을 들었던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를 했습니다. 율법 전통의 순수성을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기독교가 이단으로 보여서 박멸을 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오해를 했던 사람입니다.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율법이 모든 규례를 지키니까 A 플러스, 최상급 유대인이에요. 그렇게 율법의 의식상 손색이 없는 사람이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지금 어떻게 해요? 다 버린다고 얘기하고 다 포기한다고. 옛날에는 그렇게 유익했던 것들인데 예수 만나고 나니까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쏟아버리겠다고. 그러나 그렇게 7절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무엇이든지 이제는 버리는데 아깝지가 않아요. 아까워서 숨겨놓을 게 아무것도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그토록 유익하게 생각하고 소중하게 생각되는데 이제는 오히려 가까이 두면은 나한테 해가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 밖에 있을 때는 그렇게 좋던 것들인데 그리스도 안에 딱 들어오고 나니까 이제는 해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관계가 되지 않은 것들은 나하고 가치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예전에 좋아하던 것, 예전에 자랑하던 것, 예전에 괜찮다고 하던 것, 예전에 잘 나가던 것, 그런 것들이 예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 방해거리가 된 것입니다.
예수 믿고 몇 년 지나면 사람들이 그런 얘기하죠. 아, 예수 믿고 제가 손해 많이 봤습니다. 마실 것도 못 마시고 먹을 것도 못 먹고 갈 데도 못 가고 그럽니다. 주일날 좋아하던 거 다 끊었습니다. 바울도 지금 그럽니다. 자기의 학벌을 자랑하고 로마 시민권을 자랑하고 자기의 의를 자랑했었는데 오히려 그게 알고 보니까 정반대의 것이에요. 너무너무 자기 영혼에 해가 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단순히 피하는 게 아니라 아예 멀리하기로 그렇게 해요. 왜 그래요? 가치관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8절 같이 읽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바울은 모든 것을 뭐로 여깁니까? 해로 여기고 있습니다. 굳이 해로울 것까지 없는 것들인데도 바울은 해로 여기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여길지 몰라도 나한테는, 내가 볼 때는, 내 판단으로는 이건 해가 된다고 그렇게 여겨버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잃어버린다고 말해요. 빼앗겨서 잃어버립니까? 도둑들한테? 그 얘기가 아니에요. 능동적으로 버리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버려버리는 것입니다. 옛 생활에 속한 것들을 잃어버리기로 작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니까 배설물로 여긴다. 아주 더럽게 여긴다는 것이죠. 적극적으로 버리겠다는 것이죠. 몸에 쌓이는 배설물을 소중히 여겨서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있습니까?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종교적인, 그리고 학문적인, 그리고 신분적인 모든 자랑거리들을 배설물로 그렇게 여겨서 적극적으로 버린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보니까 너무너무 해가 되는 것들이었어요. 그걸 몰랐어요. 간혹 사회적으로 실력이 있고 지위나 학문이 높은 분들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다룸받아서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러나 어설프게 다룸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재산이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권력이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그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이 걸림돌이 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꾸 가진 것, 눈에 보이는 것만 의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돈도 명성도 권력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수단과 도구에 불과한데 그거에다가 자꾸 목적으로 삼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벌도 좋고 우등생이었고 돈 잘 벌고 잘 나갔던 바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명예가 어떻고 지식이 어떻고 재산이 어떻고 반반한 외모가 어떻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런 자존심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예수님께로 나가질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심지어는 자기가 건강한 거 한 번도 실패를 경험하지 않고 살아왔던 것, 그것 때문에 교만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를 못해요.
그것만 없었으면 괜찮을 사람이에요. 돈만 없었으면은, 명예와 권세만 좀 없었으면은, 일류 대왕만 좀 안 나왔으면은 괜찮았을 사람인데 바울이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그것 때문에 내가 이토록 해가 되었다라고 고백하면서 이제는 다 버려버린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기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뭐예요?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배워서 아는 겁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그리스도를 안다는 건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예요. 어떻게 만나요? 인격적으로 만나는 거예요. 체험적으로 만나는 거예요. 손목을 잡고 뭐 그래가지고 아는 것이 아니고 영혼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꼭 아기가 엄마를 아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어린아기가 엄마를 어떻게 합니까? 엄마의 생일을 합니까? 엄마 이름을 합니까? 엄마의 결혼 날짜를 합니까? 뭘 알아요? 엄마가 나를 사랑한다. 그걸 아는 거예요. 딴 게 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여자가, 이분이, 이 사람이 나를 극진히 사랑한다. 그것만 알면 되는 거예요. 딴 걸 알아도 필요 없는 거예요. 체험적으로 사랑한다 하는 것을 아는 것, 그거를 지금 그리스도를 안다 하는 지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독생자 예수님을 어떻게 주셔서 사랑하셨는지 그거를 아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얻고 예수님을 소유하는 것을 말하잖아요. 토마스 아퀴나스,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내가 너한테 뭘 줄까? 우리 같으면 뭘 구하겠어요? 아름다움을 주세요. 건강 주세요. 명예 주세요. 돈 주세요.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아퀴나스는 딱 한마디 단순하게 구합니다. 나는 그리스도만 원합니다. 따라서 하시면 나는 그리스도만 원합니다. 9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얻었는데 그것도 모자라서 예수님 안에 풍덩 들어가서 그 안에서 내가 발견되고 싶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과거의 것들을 다 사라져버리고 예수님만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바울이 예수님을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까? 자기가 가진 의는 하나님께로부터 믿음으로 난 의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수요일마다 요한계시록을 같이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나중에 하늘나라에 올라가면 우리가 무슨 옷을 입어요? 하얀 옷을 입어요. 세마포 옷을 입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는 거예요. 자기 옷 입고 절대로 천국에 못 가요. 자기 명함 가지고는 절대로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 같은, 우리와 같은 죄인이 의롭다함을 얻어서 저 생명길, 영생길을 가는 방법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만 계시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출세하자는 얘기입니까? 예수 믿고 병 고치자는 얘기입니까? 그게 절대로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소중히 여기는 까닭이 어디에 있습니까? 오직 거기에만 인간이, 죄인이 의롭다 함을 얻는 유일한 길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것들이 다 쓸데없는 거예요. 그런 거 자랑하다가 오히려 이 귀한 진리를 발견하지 못하고 지옥 가는 것, 그거를 바울이 똑똑히 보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해가 돼가지고 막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의를 붙잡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유일한 길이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소중히 여겼던 것입니다. 또 무엇을 소중히 여깁니까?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예수님이 부활을 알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신앙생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는 무엇을 먼저 알아야 되냐면은 부활을 알아야 돼요. 부활. 부활의 그리스도, 부활로부터 기독교가 이해되어야 바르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이 기독교의 십자가는 뭐가 없어요? 예수님이 고난받으신 형상이 있습니까? 없어요. 왜 그래요? 부활하셨으니까. 기독교의 십자가는 무슨 십자가예요? 부활의 십자가입니다. 따라서 부활의 십자가, 부활의 십자가, 부활이 기독교의 핵심인 거예요. 뭐 사랑해라, 가진 거, 뭐 받는 것보다 주는 게 낫다, 이게 기독교의 핵심이 아니라니까요. 기독교의 핵심은 부활이에요. 부활의 핵심이었어요. 그것이 기독교. 부활하셨기 때문에 부활의 십자가는 바라보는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기독교가 이해되고 시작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딴 거는 세상 사람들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이 인간 역사를 뚫고 들어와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유일한 일은 부활이기 때문에 부활에서 기독교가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부활은 우리에게 보증을 해줘요. 육체의 부활을 보증해줘요.
따라서 하시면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걸 믿으십니까? 우리 자신도 부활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활을 보증하고 영생을 보증하고 성령의 세계를 보증하고 죽음을 뛰어넘은 하나님의 세계를 보증하는 것입니다. 부활 생명을 보증받고 부활 신앙을 갖는 것, 그것이 기독교예요. 그것이 핵심인 것입니다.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어떤 형편에 이르든지, 어떤 일을 당하든지, 어떤 손해가 있든지, 내가 이것만은, 이 부활에 이르는 이것만이 나의 궁극적인 관심이고 최고의 최종적인 소원이다 하는 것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활의 권능, 사망을 이기는 역동적인 이 힘, 능력, 이것을 체험하고자 애쓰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고난에 내가 동참하겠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죽으심을 본받겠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하지 않고는 부활로 내가 절대로 나아가지 않고 남은 인생 죽음을 통해서 고난에 참여해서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는 그 삶의 내 남은 인생 바치겠습니다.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바울의 목적이 어디 있어요? 그리스도뿐입니다. 자기가 만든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이 자신한테 주신 그것이 바울의 인생의 목적인 것입니다. 잡으려고 달려가요. 우사인 볼트가 달려가는 것처럼 몸을 전력으로 기울여가지고 전심전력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잡혔어요. 예수님께 매였어요. 예수님이 포로가 된 것입니다. 노예가 된 것입니다. 몸만 노예가 된 것이 아닙니다. 그의 생각도, 그의 마음도, 그의 이상도, 그의 꿈도, 그의 비전도 주님이 노예가 된 거예요. 붙잡힌 거예요. 그것이 기독교인이에요. 그리스도인이에요. 예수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인생의 목적으로 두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 중독자라는 손양원 목사님이 시가 있습니다. 나 예수 중독자로 살리라. 술 중독자는 술로 살다가 술로 죽고, 아편 중독자는 아편으로 살다 아편으로 죽고, 예수의 중독자는 예수로 살다가 예수로 죽나니 주님을 위해서 살면은 주와 함께 부활하리라. 버려야 돼요. 이를 위해서 버리는 것입니다. 옛날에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하고 전쟁을 하는데 군인들이 느릿느릿 걸어가요. 가만히 보니까 노획물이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다 모아놓고 싹 다 불살라 버리니까, 그리고 나서 페르시아하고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소탐 대실이에요. 작은 것 탐하다가 정말 중요한 것 잃어버려요. 세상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신앙 안에서는요, 그게 아니라 자기 영혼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붙잡고 있는 것을 내려놔야 돼요. 우리 인생을 녹슬게 만들고 무너뜨리는 것들 버려버리고 예수님께 붙잡혀요. 주님께 붙잡힌 그 인생이 행복한 인생입니다. 인생 목적이신 예수님께로 달려가셔서 나중에 승리의 면류관 쓰시는 복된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교회 다닌다 하는데 예수님을 수단으로 이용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르요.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가치관을 갖고 하나님 앞에 인생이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주님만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예전에 자랑하던 것 다 버려버리고 하나님 오직 우리를 죄인을 구원하시고 의롭다 만들어주시는 생명 영생길인 예수 그리스도만을 얻기 위해서 주님을 인생 목적으로 두고 줄다름치게 하여 주심으로 달려가게 하여 주셔서 마지막 승리의 면류관을 모두 쓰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